예, 어부박가입니다. 어저께 그 높았던 그런 곳들까지 지금 이제 배터를 정리하고 있습니다. 형님하고 이게 지금 물이 돌아쳐서 진흙이 배터 전체에 쌓였어요. 물은 엄청나게 빠지고, 야, 저 위에까지. 이거는 뭐 이게 둥둥 떠내려간 줄 알았는데 붕 떴다가 다시 가라앉았어요. <laughs> 이야, 예, 지금 배터를 장비를 들여서 수습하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다 끝나면, 아, 내일 근데 또 이백오십 밀리미터가 잡혀 있어가지고, 이거 뭐, 저기, 그물 칠지 안 칠지는 이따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임진강 리비교 배터입니다. 아이고, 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지금 저희들 배터에 지금 뭐 중장비를 불러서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물은 저 위에 저 절벽을 넘었어요. 다. 다 넘어가지고 지금 그런 상태고, 저 건너도 이제 물이 빠졌네요. 이야, 이야, 다 빠졌습니다.
고양이 딱 나와.
음. 그리고 저희가 군 통신선이 묶여 있었는데 저것도 다 날라갔습니다.
오년이
여기에 원래 바지선이 있었는데 바지선은 둥둥 떠내려와서 좀 초평도에 걸려 있습니다. 아, 진짜. 오늘 또 비가 예보돼 있어서 풍경 보시라고 어쨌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저 위에 정리하는 데도 있네요. 저, 다, 뭐 다 끝났으니까 좋지만, 아유, 저 위에가 다 물쳤어요. 쓰레기 걸려있고, 뭐, 아유, 그, 제 배는 땅바닥에 있습니다. 음, 예. 지금 상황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립니다.